안녕하십니까, BMW 이동근 대리입니다. 네, 오늘 iX3 모델이 도착했어요. 출고 차량 아이엑스쓰리가 도착해가지고 이제 한번 차량 검수랑 이제 그 썬팅샵으로 보낼 건데요. iX3 할인 좋습니다. 이십사 년 지금 현재 기준 iX3 재고가 많지가 않아요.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아주 좋은 가격으로 아이엑스쓰리를 출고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차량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우리 iX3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로열티, 로열티 이 퍼센트 혜택과 그리고 화성시 보조금 이백구십구만 원을 이제 받으셔가지고 최종적으로 가격이 어마어마해요. 할인 가격이. 예. 이거는 뭐 고객님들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뭐 앞자리 두 번, 세 번까지 바뀌었어요. 예, 앞자리가 세 번 바뀌었습니다. 정말 많이 할인 받으셔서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지금 고객님들께서도 전기차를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빨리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iX3 소피스토 그레이 모카시트. 네, 지금 차량 너무 잘 이쁘게 왔고요. 이제 차 내리면은 어, 전기차에서 보셔야 될 것들 거의 다 똑같아요. 일단은 뭐 이제 그 실내에 있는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잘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뭐 가죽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잘 이제 뭐 스크래치가 없이 왔는지 한번 그것도 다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는 어, 고급 썬팅지죠. 푸나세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까지 추가금을 내시고 진행을 해주시기로 하셔가지고, 네, 고객님께서 한번 알아보셨던 금액이랑 거의 많이 차이가 나실 거예요. 소비자가로 백만 원이 넘는 썬팅지인데 저는 백만 원 아래로, 예, 해드리고 있어요. 위에 썬루프까지 이제 뭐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썬루프 클래식으로 해가지고 백만 원 언더로 다 끊어드리니까 많이, 네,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이엑스쓰리는 뭐 잘 아시겠지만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쓰고 있어요. 중국에서 만드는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전 세계 삼십 퍼센트를 지금 점유를 하고 있죠. 거의 이제 삼, 사십 퍼센트를 점유를, 점유율이 이렇게 매우 높은 그런 배터리 회사인데, 이렇게 점유율이 높은 배터리 회사를 써야 되는 이유는 화재라던가 이런 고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나지가 않습니다. 이제 어떤 국회의원분께서 전기차 화재가 어떻게 났는지 한번 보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께서 이제 조사를 통계를 냈을 때 BMW 전기차는 화재 사건이 단 한 번도 없었다 라는 게 통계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이엑스쓰리는 씨에이티엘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아이폰은 뭐 삼성 에스디아이 사용하고 있고, 다 저희 정말 좋은 배터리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전기차 포비아가 있었지만 그래도 지금 할인이 많고 그 다음에 보조금도 살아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차량을 구매하고 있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지금 아이엑스 쓰리 차가 없어요. 예, 차가 많이 없고 보조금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니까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네, 이십사 년식 아이엑스 쓰리 정말 좋은 가격, 앞자리가 세 번 바뀌어요. 네, 꼭 연락 주십시오, 고객님. 네, 네, 우리 태은 대리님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 분이시고 여기 오신 지 한 육, 칠 개월밖에 안 됐는데 거의 삼 년 된 줄 알았어요. 네, 아주 친근하신 분입니다. 네, 많은 도움은 되지 않아요, 사실. 네, 많은 도움이 되는 분은 이제 우리 윤동욱 대리님. 윤동욱 대리님 전기차 마스터죠. 이번에 전기차 할 때도 윤동욱 대리님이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음, 그 전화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한 여섯 통은 전화 온 것 같아요.
제가 잘 모르다 보니까 계속 뭐, 아, 죄송합니다.
휴가, 휴가였는데.
<laughs> 네, 윤동욱 대리님, 제가 나중에, 네.
아니, 괜찮아요. 그날 회사에서 서른한 통이 왔어요.
저 전화가 이게 여러분들 보조금이 정말 이게 신청하는 게 힘들어요.
네, 전화만.
어떤 게 힘드냐면 누군가 한 명이 본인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본인 인증을 윤동욱 대리님이 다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아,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근데 이게 휴가, 휴가를 갔었는데 서른한 통이 왔다고 합니다.
앞으로 가.
예. 아이엑스 쓰리를 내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캐리어에 차량이 도착을 하면 영상을 다 촬영을 해서 고객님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뭐 잘 아시겠지만 검수하는 것도 사진과 영상으로 다시 한번 고객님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출고를 하고 이게 업로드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고객님들께서 보셔야 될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휠 너무 깨끗하게 잘 왔네요. 차가 반딱반딱해요. 반딱반딱. 이거 뭐 유리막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 왔는데 유리막은 당연히 해드려야 되겠죠. 네, 보증서나 이런 것들 다 준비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차가 반딱반딱하게 왔, 왔어도 예, 다 서비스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한준 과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동근 대리 어마어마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열심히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난리 났습니다.
네, 난리는 <laughs> 난리.
차가 계속 내려오고 있어 같이.
예, 예, 맞아요.
어, 아이엑스 쓰리 어, 마지막 물량이네요.
<laughs> 예, 이한준 과장님만 한 발톱만큼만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또 아닙니다. 열심히 하고 있고 잘하고 있고 이렇게 해야지 또 고객님들께서 찾아주시고 또 열심히 저희가 또 차를 팔 수 있는 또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파이팅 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많이 도와주시고
저희 이한준 과장님만큼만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저도 십만 유튜브 하고 싶습니다. 삶이 어떻게 달라지셨을까요? 네, 소피스트 그레이 정말 차 색깔 너무 좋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네, 이쪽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차량 검수를 외부를 먼저 촬영을 할 거예요. 예. 이렇게 촬영을 해야지 고객님들께서도 좋아하시고 저도 확인이 됩니다. 네. 네, 옆에서는 휴대폰 카메라로 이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딱 보여지는 것만 보더라도 정말 깨끗하게 잘 왔고요. 뭐 흠집이라던가 스크래치는 없었어요. 예, 없었고, 지금 뭐 이렇게 라이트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너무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 휠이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보셔야 되는데, 휠 같은 경우도 아이엑스 쓰리 휠은 저기 블랙 표면이 좀 커요. 그래서 좀 자세히 봐주셔야 되는데 우리 고객님 차량에서는 아무런 데미지가 없었습니다. 네, 아무런 데미지 없이 너무 잘 왔네요. 네, 이제 한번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를 보시면, 자, 보이시나요? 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탄 정말 따끈따끈한 신차이고요. 자, 여기 옆에 보시면은 핸들 스티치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주시고, 이런 가죽적인 이런 부분들도 한 번씩 꼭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얘는 지금 우드 트림이라서 그렇게 네, 데미지가 있거나 그러진 않은 걸로 보이고요. 여기 블랙 하이 글로시 쪽에도 뭐 데미지가 있는지 스크래치가 있는지 꼭 한 번씩 봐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이런 부분들도 이게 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 번씩 봐, 봐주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뒷좌석도 제가 한 번씩 다 봤는데 이상 없이 정말 잘 왔고요. 그리고 와야 될 것들, 가이드북, 가이드 이런 것들, 서비스 가이드, 제일 중요한 거, 이게 왔느냐 안 왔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이게 차지비 카드예요. 차지비 카드인데 저희 BMW iX three 같은 경우는 일 년 전기차 무제한, 네. 일 년 동안 그 배터리 충전하는 게 무제한이에요. 뭐 몇십만, 몇백만 원 뭐 쓰시더라도 무제한으로 일 년을 드리기 때문에 네, 정말 메리트가 있죠. 음. 자, 그러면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시동을 켜주시고, 자, 저와 이제 함께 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네, 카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차량 상태 체크 컨트롤 메시지, 입력 내용 없음, 이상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잘 왔고요. 네, 출력도 킬로와트, 뭐 horsepower 이거는 고객님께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일단 회전력 케이지엠으로 바꾸고 압력을 피에스아이로 바꿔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다 끝났고, 지금 이게 시동이 걸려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시동이 걸려져 있는 건데 너무나 이게 부드럽기 때문에 지금 아예 소리가 안 나죠. 예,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 이제 썬루프, 썬루프의 경우도 소리가 이렇게 나긴 하지만 아예 더러덕 더러덕 이러면서 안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지금 봐주려고 하는 겁니다. 네, 역시 썬루프 같은 경우도 파노라마 썬루프이기 때문에 정말 넓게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틸팅. 네, 이렇게 틸팅 가능하고, 네, 썬루프 아무 이상 없이 정말 잘 움직이고 있고요. 자, 다시 닫아 볼게요. 음, 부드럽게 잘 닫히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내리는 것도 저기 끝에서부터 정말 크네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 좋아요. 시인성도 좋고, 그리고 공간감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차가 더 커 보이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엑스 쓰리랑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거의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봐주셔야 될 건 뭐냐, 여기에 있는 그 차량 상태와 설정 한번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스티치, 이런 실밥 같은 경우들 풀어져 있는지 한번 봐주셔야 되고, 가죽 쪽에 스크래치가 있는지 데미지가 있는지 파손된 부분이 있는지 봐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봐볼까요? 어, 그리고 전기차는 이렇게 그냥 문을 열면은 시동이 꺼져요. 그 부분 꼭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트렁크에 지금 뭐, 네, 블랙박스 잘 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고객님들께서는 쓸 필요가 없으세요. 고객님 쓸 필요가 없으시고, 이거는 나중에 이제 타이어 뭐 문제가 생겼을 때 보험사에서 잘 해주는 거고, 요즘 이렇게 이게 옵니다. 소화기. 네, 아주 서비스가 좋아요. 소화기까지 왔고, 이렇게 준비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런 식으로 이제 블락을 하는 거예요. 가리는 거. 한국에서는 거의 필요가 없는데 유럽에서는 이제 위 뒤에 있는 유리창으로 보고 무슨 물건이 있으면은 이거를 깬 다음에, 얘를 깬 다음에 물건을 가져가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그 블락을 할 수 있게끔 블라인드가 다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이게 필요가 없으신 분은 이거를 직접 떼셔도 됩니다. 충분히 한 번에 빠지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검수는 외관과 실내 다 되신 것 같고, 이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썬팅 하기 전에 검수를 다 하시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왔습니다. 후퍼 옵틱. 네, 저희 고객님 차량 지금 작업 준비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희 이렇게 작업하기 전에 이거 뭐라 부르죠, 이거를? 마스킹을 다 하고 있어요. 예, 마스킹을 다 해서 고객님 차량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이렇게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마스킹을 깔끔하게 해주십니다. 예. 썬팅 작업할 때 마스킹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확실히 있겠죠?
예.
마, 있, 있다고 합니다. 사 이거 검수 잘 좋았죠? 이거 뭐 차 이상 있었을까요?
아니요, 딱히 없었습니다.
딱히 없었죠?
네, 깔끔하게.
예. 아, 네. 아주 이 차 검수에서도 깔끔하게 잘 왔다고 하니 마음 놓고 이제 출고 준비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아, 여기 안까지 이렇게 마스킹을 하네요. 몰랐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문의 주세요. 예. 네, 오늘은 아이엑스쓰리 출고가 있는 날이어가지고 토요일 날 제가 또 출근을 했고요. 어, 지금 보니까 파란 색깔 번호판, 네, 파란 색깔 번호판 전기차 출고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량 준비되어 있어서 차량 준비되어 있는 모습 handover전에서 한번 확인해보고 그리고 출고 준비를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엑스쓰리 지금 고객님께서 매우 기대가 많으시고요. 앞자리가 세 번 바뀐 아이엑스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handover전 거의 다 와가고 있고요. 자, 아이엑스쓰리 소피스토 그레이 모카시트 아이엑스쓰리 M스포츠 모델입니다. 여러분, 이 차량이 로열티 포함해 가지고 앞자리가 세 번 바뀌었어요. 어마어마하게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겁니다, 지금. 음. 유리막 코팅이랑 지금 다 되어 있어서 작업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음. 지금 썬팅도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들어갔습니다. 반사 필름 지금 다 반사가 되죠, 지금? 크, 기똥차네요. <laughs> 소피스토 그레이의 푸나세 정말 이쁜 조합인 것 같아요. 음. 너무 이쁩니다. 그럼 저는 이제 번호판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번호판 잘 아시다시피 전기차 똑같아요. 전기차도 똑같이 되어 있어서 그냥 쑥 넣고 딱딱딱딱딱딱딱 해주시면 됩니다. 네. 소피스토 그레이의 이 파란 색깔 라이트, 그 이게 지금 보면은 BMW 레이저 라이트거든요. 이 BMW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뭔가 이 파란 색깔 전기차 번호판이 컬러 조합이 괜찮아요. 네. 그리고 BMW 로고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파란 색깔 테두리가 있는데 이 파란 색깔 전기차 번호판 조화가 나쁘지 않다. 너무 잘 어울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뒤에 있는 번호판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번호판도 딱딱딱 껴가지고 얘를 깊숙이 쭉 빼야 돼요. 그 다음에 얘를 깊숙이 잘 넣은 다음에 껴주셔야 됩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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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됐습니다. 지금 번호판까지 다 달아있는 상태고요. 고객님께서는 이제 서현역에서 출발해서 오고 계시다고 합니다. 예, 차 정말 이쁘게 잘 나왔고, 일단 차가 너무 깨끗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작업하는 데 있어서도 그리고 검수하는 데 있어서도 뭐 문제라던가 스크래치라던가 이런 것들이 하나도 나오지가 않았어요. 이거는 지금 먼지죠. 예. 그리고 예, 작업하면서 문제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고, 소피스토 그레이 컬러인데 이제 고객님께서 푸나세 해주셨거든요. 푸나세가 딜러가로 했을 때 좀 더 저렴합니다. 여러분이 소비자가로 하시게 되면은 이제 뭐 한 백만 원이 훌쩍 넘는데, 저희는 딜러가로 백만 원 언더로 해드릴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지금 그 푸나세로 했는데 반사 필름지와 이 소피스토 그레이의 컬러 톤이 너무나가 이뻐요. 지금 이렇게 음, 반사 필름지와 이 소피스토 그레이 컬러 톤이 너무 이쁘고, 그리고 이 소피스토 그레이에 있는 이 컬러감이 살짝 펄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펄이 있어요. 그래서 먼지가 많이 묻더라도 먼지 티가 많이 안 나는, 네, 그런 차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아이엑스쓰리 소피스토 그레이 많이 안 남았습니다. 지금 아이엑스쓰리 정말 할인 많이 됩니다. 팔천이백육십만 원인데 뭐 보조금 아직 다 살아 있고요. 할인 그리고 로열티 뭐 이런 것까지 다 하시게 되면은 정말 할인 많이 받게, 받으신 상태에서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네, 저는 아이엑스쓰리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전기차 번호판이 나오는데 이 BMW 레이저 라이트가 파란색이라서 이 파란 색깔 조화도 너무 잘 어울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 전기차 많이 판매되고 있어요. 지금 재고가 많이 없어요. 재고가 많이 없는 상황으로 재고를 좀, 네, 확실하게 잡으시려면 일단은 대기 계약부터 먼저 빨리 해주셔야 됩니다. 예. 대기 계약이 아니라 그냥 계약이죠. 왜냐면 재고가 지금 얼마 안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대기라는 단어보다는 바로 계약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할인이 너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엑스쓰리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할인, 뭐 할인뿐만 아니고 뭐 전비랑 이런 것들 생각을 했을 때는 정말 탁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아이엑스쓰리. 네. 재고가 많이 없어요. 재고가 있을 때 가져가십시오. 음. 뭐 서비스라던가 이런 것들은 제가 잘 해드릴 거니까 그런 경우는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업이 너무 이쁘게 잘 됐잖아요, 일단. 그리고 트렁크 딱 열면은 뭐 할인 때문에 뭐 안 해주고 저거 안 해주고 그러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챙겨 드리니까요.
다 챙겨드렸어요. 다. 예, 다 이렇게 챙겨드리니까 연락만 주십시오. 재고가 있으면은 저한테 출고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저 전기차 이거, 이것도 메리트 엄청 크죠. 일 년 무제한. 전기 충전 카드가 일 년 무제한이에요. 안 살 이유가 없다. 정말 괜찮은 차다. 일 년 전기차 무제한 카드면은 고객님들께서 뭐 휘발유 차량 일 년 주유 금액 넣으시는 게 뭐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만 잡도, 잡으시더라도 거의 이백사십만 원 정도 나오는 금액인데 지금 그걸 공짜로 준다라는 거예요. 아이엑스 쓰리는. 전기값 공짜. 너무 좋아요. 일 년. 정말 메리트가 많은 차다 보니까 예, 구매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연락 많이 주십시오. 할인 많이 되니까요. 지금 뭐 아이엑스 쓰리 뿐만이 아니고 뭐 오 시리즈 같은 경우도 오삼공 아이 같은 경우는 할인 많이 되면서 또 예, 재고도 꽤 있는 편이니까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아이엑스 쓰리를 출고해 주시는 저희 고객님이신데 얼굴은 모자이크 들어갈 거고요. 네, 아이엑스 쓰리를 어떻게 선택하게 되셨는지 한번.
아, 아, 저- 저는 이제 지인이 그 아이엑스쓰리를 타고 있어가지고 전, 예, 전기, 예, 전기차가 사실 좀 부정적인 그런 편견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좀, 예, 그 약간 경제적인 측면에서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지인분.
예, 예, 예.
경제적인 측면 너무 진짜 앞자리가 세 번 바뀌셨죠?
그쵸. 예, 저는 안 그래도 이제 기름 이제 차를 유지하다 보니까 출퇴근 거리가 길어가지고 예, 한 달에 이제 유지비가 기름값만 한 오십씩 나오는데 예, 한 달에 예, 한 달에 오십 나와요.
네. 음, 한 달에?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예. 그거를 이제 줄일 수가 있으니까 예, 차는 공짜로 타는 거다.
어, 거기다가 또 일 년 무제한 카드가 또 나오다 보니까 엄청난 경제적 메리트가 있었다.
예, 예. 그쵸. 예, 예, 예. 무제한 카드가 나오니까 예, 예. 그쵸. 그냥 공짜로 타는 느낌으로 질렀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소피스토 그레이 M스포츠의 모카 시트 아이엑스 쓰리 M스포츠 모델입니다. 작업은 깔끔하게 다 됐고요. 저희가 일 차 검수, 이 차 검수, 삼 차 검수까지 다 해드렸고, 고객님께서 이제 한번 보시고 나중에 인수증에 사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둘러보시고요. 그리고 트렁크에 제가 준비한 기프트도 한번 좀 보시고요. 예. 저는 고객님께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리 할인이 많아도 기프트는 챙겨드립니다.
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그렇죠?
이거 뭐예요?
열어보십시오.
와, 기프트가 오, 어, 진짜 좋아하겠는데?
사모님이 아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예, 이렇게 준비 도와드렸고, 그리고 warranty 보증, 연, 연, 보증서들, 네, 보증서들 중요하니까 꼭 챙겨주세요.
와, 예. 땡땡이랑 요게 충전 카드.
음.
충전 카드구나.
충전카드 맞아요.
아, 이게
이게 지금 보증서도 푸나스에 다 들어가져 있으니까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예를 들어 사고가 났을 경우에도 에이에스가 다 가능합니다. 예. 차 진짜 예쁘네요. <laughs>
이쁘네요. 저는 카본 블랙인데 와이프랑 이거랑 고민하긴 했었거든요.
아, 진짜요? 소피스토 그레이랑 카본 블랙이랑.
네. 네.
근데 카본 블랙 선택하신 거예요?
와이프가 검은색 더 저게 검은색 같다고. 근데 오히려 햇빛에서는 이게 더 검은색 같아요.
아, 맞아요. 햇빛에서는 얘가 조금 더 검은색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너무 이쁘네. 푸나세 하시길 잘했다 진짜. 예, 예, 푸나세 하시길 잘했어. 딱 맞아요. 컬러 톤이. 컬러 톤이 딱 맞아. 반사 필름지. 네, 이렇게 해서 저희 iX3 고객님께서 출발을 하셨고, 어, 지금 iX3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할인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할인뿐만이 아니고 재고가 없어요. 보조금은 있는데 재고가 없네. <laughs> 네, 앞자리에 많이 바뀌고 있으니까, 네, 앞자리라는 게 차량 금액의 앞자리, 맨 앞자리가 바뀐다라는 거예요. 지금 지금 저 고객님 같은 경우도 로열티랑 뭐 이런 것들 다 해가지고 거의, 예, 엄청납니다. 세 번 바뀌었어요, 앞자리가. 네, 연락 주십시오. 연락 주시면은 어떻게 해서든 제가 해드릴 테니까 연락을 주십시오. 많은 연락과 고객님의 좋아요와 그 다음에 댓글, 예, 댓글과 좋아요, 구독 필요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는 이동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